이렇게 해서 내가 라이브로 할 거거든. 네가 봤을 때 내가 얼굴 나오는 게 나아, 아니면 얼굴 안 나오는 게 나아? 구도 좀 잡아주고. 만약에 내가 이렇게 작업을 했어. 일단 작업을 한번 다 해보고 그 다음에 구도 한번 잡아보지. 그 나중에 문어발 그거 카메라 하면 여기 달아가지고 꼈다 뺐다 그렇게 할 거야.
예.
이렇게 해서 작업하다가 손님 오면 그냥 손님 바로 보고, 그러면 이제 목소리만 송출되잖아.
예.
그럼 손님 응대하고 다시 와가지고 작업하고 요런 컨셉으로 갈 거거든. 그러면 뭐 오리 발골, 돼지 발골 다 들어가잖아. 그런 식으로 해서 유튜브 제작을 해서 나중에 그 꽃술래 요번에 가가지고 거기에서 발골하고 손님들한테 영상 촬영하고 할 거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영상 촬영하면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한번 구독자 해서 수익 구조하고 영상 송출할 때 이제 후원 계좌, 예, 그런 식으로 받고. 그러면 이거 하면서 이제 닭 치는 거, 닭도 한 마리 치자. 트레이 하나만 준비해줘.
예.
내 거 칼 좀.
자, 요거?
응. 아니, 그거 말고. 앞에 닭 몇 마리 있지?
없어요. 한 마리.
아, 그러면 세 마리 칠게.
예.
한 마리 있어?
한 마리 통이에요.
아, 통 한 마리 있어?
예.
어, 그거는 뭐 거기에 나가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서오세요.
앞다리살.
다리살 얼마 드려요?
드실래요? 제육볶음 할게요.
몇 분이 드실 건가요?
어, 여러 번 먹게요.
그러면 일 킬로그램면 될까요?
예, 네네.
몇 분이서 여러 번 드세요?
세 명?
세 분이면은 한 번에 한 반근 정도 드시거든요.
예.
일 킬로그램 오백 정도 드려볼게요.
아, 그럼 일 킬로그램면 되겠다.
네, 일 킬로그램만 드려볼게요.
예, 예.
일 킬로그램면은 한 번, 두 번 정도 드세요.
네네.
사장님 혹시 유튜브 보세요?
보죠.
네, 제가 그 고기왕 김태백으로 유튜브, 네, 그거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요거 영상 닭갈비 발골하는 거 올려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 고기왕.
김태백.
네. 어, 열심히 해야 돼요.
저는 맨날 하는 게 일이니까 심심해서 하는 거예요, 사장님.
아,
오늘 혼자 야근하려고요.
영상으로요?
예. 또 중간에 손님 오면 손님 보면 되는 거고.
영상 하루에 하나만 올리셔도 돼요.
예. 어, 사장님 어떻게 잘하세요?
아, 저 친구가 하고 있었어요.
아, 소개 좀 시켜주세요.
친구요?
예. 제가 먹방 지원한다고.
아, 친구도 얼마 안 돼요. 이십만?
아이, 사장님 이십만이면 뭐, 여기 춘천분이에요?
아, 개그맨 친구인데요.
예.
서울에서 춘천인데 서울 가서 개그맨 하고.
아이, 씨, 춘천에 와야 되는데.
아, 춘천에 유명한 애는 이제 낚시하는 애? 커트맨?
아, 낚시는 저랑 안 맞아요. <laughs> 아, 저랑 결이 안 맞는데요. <laughs>
낚시 개그맨 고기 하는 애는 없죠.
사장님 저랑 먹방해요.
아,
사장님 비주얼이 딱인데요.
저 저도 했었는데 캐치앤밋이라고 친구랑 같이 이제 잡아서 먹는.
네. 아, 잡아서 먹는 저랑 컨셉이 비슷한데요.
네.
뭘 잡아서?
아, 뭘 잡아서 먹는. 낚시하러 가서 잡아서 먹는.
에이, 낚시.
뭐 해서 잡아서 먹는. 근데 잡으러 가면 안 잡혀.
예. 아, 그러니까 낚시하러 가도 뭐.
네. 뭘 잡혀야 영상이 나오는데 안 잡히니까.
예.
어, 이제 바다 가서 뭘 잡아도 안 잡혀.
어. 약간 아, 저랑 같이 먹방 하시면 되겠다. 저희 그 위에 이제 야시장 하면 그래도 좋아해 오픈할 거거든요.
응?
그래도 좋아해 그 후평시장점.
여기 안에 있는 거.
예, 예, 예.
네. 어, 사장님이 하신 거예요?
아니, 저는 이제 지인분. 그러니까 그 아시는 사장님이 오픈하실 거예요.
네.
거기에서 저랑 같이 먹방 찍어요.
아.
저랑 같이 하루는 육회, 뭐 하루는 뭐 돼지 제육, 삼겹살도 구워 먹고. 아,
그래, 저 위에 있던 게 내려온 거죠?
예, 예. 거기는 계속 하고요.
아, 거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여기 이 호점.
네.
아, 사장님 그 박꿈남이라고.
네, 바꿈남.
박꿈남.
충서.
예.
네.
사장님은 딱 이미지가 산적 그
아.
약간 그런 사장님 안 해요.
바꿈남. 바꿈남 요즘 해요? 그죠?
예. 방송 좀 타다가 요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걔도 이렇게 정육점 하지 않나요?
정육점은 아니고 이쪽 관련 일은 하셨던 것 같긴 한데 정육점은 아니세요, 그분은.
네. 아, 그러게 바꿈남 안 보이네.
예.
배달하고 푸는 거 어떻게
저는 고기왕 김태백입니다.
이게 지금 얼마죠?
만 이천이백 원.
삼겹살 한 근 주세요. 껍데기 있는
사장님 이미지가 마초 아니면 산적남.
이렇게 드릴까요? 네.
혹시 생각하신 별명 있으세요?
저요?
네.
저 채널을 만들어 놨어요.
어? 오.
털투쇼.
털?
털.
투?
컬투쇼 말고 털투쇼.
어. 컬투쇼? 그러면 컬투쇼면은 계속 얘기해야 되잖아요. 얘기 잘하세요?
좀 하루에 얘기 많이 하죠. 손님하고 떠드는 게 일인데.
아. 아.
사장님 반반 썰어드릴까요?
네.
네.
사장님 무슨 일 하세요?
말 많이 하죠. 저 머리 자르죠.
아, 샵에 있, 바버샵.
예.
맞아, 맞아, 맞아. 지난번에 제가 한번 물어봤다. 아,
하루에 한 여섯 시간 정도 떠들죠.
아, 계속 떠들어야 되네요.
손님은 후벼 파요, 또. 예.
맞아, 맞아, 맞아. 어, 사장님이 저랑 가, 약간 결이 비슷한데. 먹는 거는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하니까 이게 똑같죠.
음. 사장님 잠깐만요. 오늘 이거 돈 안 받을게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사장님.
어, 여기.
바쁘세요?
아, 빨리. 아니.
이거 영.